예, 안녕하세요. 마녀와건달들입니다. 우중캠핑 하고 싶어서 아마 저희 집에서 진밭골 야영장이라고 저희 집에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지금 자리가 한 데크 사이트가 한 두 자리 정도 있더라고요. 급하게 좀 전에 한 삼십 분 전에 예약을 하고 바로 짐을 챙겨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 비가 좀 왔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어요. 지금 해가 떠가지고 지금 가서 뭐 텐트 치고 타프 치는 데는 비가 안 오니까 좀 굉장히 편할 수 있는데, 어, 저녁부터는 비가 좀 왔으면은 좋겠네요. 음, 지금 오늘은 뭐 음식도 안 해 먹을 거예요. 예, 준비를 하나도 안 하고 그냥 텐트하고 타프하고 그냥 의자만 달랑고래 들고 갑니다. 뭐 제가 또 선호하는 캠핑장은 아니지만 지금 뭐 또 성수기고 휴가철이라, 휴가철이라서 어, 검색을 해보니까 예약할 수가 없어요. 네, 다행히 지금 진밭골 같은 경우에는 또 오늘 내일 또 비 소식이 있다 보니까 취소분이 간혹 좀 나오더라고요. 비가 와서 물도 많고요. 앞에 작은 개울이 흘러요. 뭐 계곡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고 개울이라 그러는 게 좀 맞을 거예요 아마. 어, 물이 흘러가지고 비가 또 많이 와서 좀, 어우, 물이 엄청 많네요 지금. 어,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혼술이 하고 싶어요 오늘은. 혼술이 다 온 것 같습니다. 제가 수성 구민이라서 여기 구민 할인이 십 퍼센트 되거든요. 미리 신분증을 좀 준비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내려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차에 타 계시면 돼요. 저희 손소독 들어가야 돼요. 뒤에 이름 더 있으신가요?
아니, 먼저 왔어요.
예약자분이세요?
예.
본인이시죠?
예.
여기 위쪽에 써주시면 되거든요.
오늘 날짜 적으면 돼요?
삼십 일입니다.
어, 제가 예약한 사이트가 데크 이백사 번이에요.
지금 짐 내리기 전에, 세팅하기 전에 먼저 한번 둘러보고 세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구석자리라서 좀 조용할 것 같긴 한데, 어, 이, 이 자리입니다. 제 자리. 이백사 번. 이백사 번 자리. 어, 데크는 아마 제가 인터넷에서 보니까 육 곱하기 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이 타프를 좀 어떻게 쳐야 될지 좀 고민 좀 해봐야 되겠네요. 어, 바로 앞쪽에는 이렇게 또 개울이라 그랬죠. 개울이 또 흐르고요. 그 지금 타프 메인 위치가 지금 반대로 바뀌었어요. 이 보시면은 이 심실링 있는 쪽이 사이드 쪽으로 가야, 좀 메인 쪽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사이드로 와 있어요. 그래서 저 위에 보시면은 좀 처졌죠. 아, 지금 고민이에요. 다시 쳐야 될지. 좀 이런 모습인데요. 아, 저 가운데 제가 많이 처졌죠. 어, 걱정이에요. 한번 들어가서 한번 건드려 볼게요. 뭐 이 정도면 비가 고이지는 않을 것 같아. 흐르긴 흐를 것 같은데, 아, 이게 이 타프도 지금 심실링이 거의 다 됐네요. 이것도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한번 하, 바꾸려고 하니까 <laughs> 엄두가 안 나요. 다시 그냥 이렇게 한번 세팅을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오징어 데크팩을 박아봤는데 이게 맞나요? 어, 저번 주에, 저번 저번 주에 이 주 전이죠. 고래불 야영장에서 한번 처음 써보고, 어, 두 번째 써보는데, 그때 고래불 야영장 데크는 이 데크 사이가 좁아가지고 이 오징어 팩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좀 간격이 있다 보니까 들어가긴 잘 들어가는데, 이게 제가 이게 맞게, 맞게 이게 오징어 팩을 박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저도 이게 배운 거 없이 그냥 오늘 해봐가지고 맞나요 이게?
여기가 진밭골 야영장, 예, 입구입니다. 입구. 예, 이렇게 들어오셔서 요 관리소에서 안내를 받으시고요. 자, 배치도 한번, 사이트 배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오늘 제가 예약한 자리는 이백사 번 데크 사이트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우측으로 화장실이 있어요. 우측으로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이 있고, 어, 남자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마 관리는 아마 잘 돼 있을 거예요. 아, 아, 이거 엄청 깨끗하네요, 화장실이. 음, 화장실 이렇게 깨끗한 캠핑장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예, 에어컨도 있고요. 자, 화장실 나와서 여기 우측으로 가면 데크 이백일 번, 이백이 번, 이백삼 번, 이백사 번, 이백오 번, 이백육 번 쪽에 비가 많이 와서 물이 굉장히 많아요. 어, 들어갈 수 없게 여기 울타리를 쳐놨어요. 아마 들어가는 입구가 있는데 비가 많이 와서 아마 막아 놓으신 것 같아요. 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좀 굉장히 좀 특이합니다. 카라반을 이렇게 한옥처럼 이렇게 개조를 해놨어요. 어, 카라반 사이트마다 저 벤치 데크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쭉 올라가 볼게요. 아, 이거 차 넘버가 나와서 이거 큰일이네. <laughs> 자, 이쪽 위쪽으로도 오시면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이 있고 샤워장이 있고, 이쪽에 분리수거 하는 곳이 있습니다. 자, 여자 화장실, 남자 샤워장. 샤워장 한번 들어가 볼까요? 비밀번호 치고 들어오셔야 돼요. 음, 샤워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옷장도 있고요. 옷장이 총 네 개가 있네요. 어, 샤워 부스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샤워 부스는 다섯 개가 있고 깨끗합니다. 어, 관리가 엄청 잘 돼 있어요.
자, 저 나오시면, 자, 이쪽 길로도 사이트가 있어요. 나무다리를 건너가면, 어, 이쪽도 데크 사이트입니다. 아, 시원해 보이죠, 물소리. 저기 들어가서, 예, 놀고 있네요, 벌써. 아들. 어, 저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마 이쪽 사이트가 그늘이 많다고 들었어요. 어, 제가 있는 데크 사이트보다 지금 보시는 이쪽 사이트가 그늘이 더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이쪽이 제일 끝에. 어, 여기 팔각 정자도 보이고. 아, 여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활용하면. 어, 비 올 때 또 감성적으로 좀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쪽은. 어, 평상도 있고요. 어, 둘레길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내려가 볼게요. 자, 이쪽도 차량 진입이 안 돼서 짐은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좀 날라야 되는 수고가 좀 필요해요. 저기 데크 이백팔 번, 아, 이백육 번, 이백칠 번. 아, 여기 이백육 번부터네요, 데크가. 이백육 번, 이백칠 번, 이백팔 번, 이백구 번, 이백십 번, 이백십일 번까지 있는 것 같아요. 자, 취사장이 두 군데 있어요. 어, 이쪽에 취사장이 한 군데 있고요. 한번 볼까요? 아, 여기는 <laughs> 거의 뭐 시설 부분에서는 거의 캠핑장의 호텔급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전자레인지도 보이고요. 어. 어, 수압도 좋고요. 어, 여기는 주방 세제가 또 따로 비치가 돼 있네요. 이렇게. 어, 굉장히 좀 별거 아니지만, 어, 이 세제 같은 거 있는 것만 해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제일 위쪽인데 전체적인, 예, 캠핑장, 어, 전경입니다. 내려가 볼게요. 아, 이 카라반 사이트는 아무리 봐도 굉장히 독특합니다.
자, 여기는 오토캠핑 자리예요. 사이트고 차량 옆에 주차하시고. 저도 오늘 사실 오토캠핑 자리가 한 자리 있었어요. 한 자리 있었는데, 어, 데크 사이트에서 한번 있고 싶어 데크 사이트를 예약을 했어요. 자, 양쪽으로 오토캠핑 자리입니다. 이쪽은 차량도 주차가 되고 바로 텐트 치셔도 되고. 근데 그늘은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나무가 아직 작아서 그늘은 좀 굉장히 좀 부족해요. 자, 취사장이 여기 한 군데 더 있습니다. 어, 취사장 뭐 똑같죠? 아까 보여드린 곳하고 관리가 굉장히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제가 있는 데크 이백일 번 사이트 한번, 아, 이쪽도 데크 사이트인데 차는 이쪽에 주차를 하시고 짐은 좀 날라야 돼요. 어, 관리실에 손수레가 있으니까 손수레 이용하시면 좀 편할 것 같고요. 자, 여기가 이백일 번입니다. 이백일 번, 이백이 번, 이백삼, 이백사, 이백오 번까지 있습니다. 이쪽에. 아직 한 자리가 비어 있네요. 이백오 번까지. 어, 오늘 제 사이트고요. 별거 없어요. 굉장히 간단해요. 지금 아직 아이스박스하고 워터저그는 차에 있어요. 아직 뭐 얼음도 안 채워갖고 아이스박스에 뭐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와서 이따 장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장을 보고, 예, 좀 들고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가 마지막 이백오 번 사이트입니다. 어, 콘센트함 보이시죠? 사이트별로 콘센트함이 다 각자 따로 되어 있습니다. 그 뭐 릴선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긴 릴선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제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또 물이 흐르고요. 어, 건너편에는 아마 사과밭인 것 같네요. 예, 파란 사과가 많이 많이 열려 있어요. 좀 캠핑장이 아담해요. 아담해서 뭐 그렇게 뭐 보여드릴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뭐 한 바퀴 다 둘러봤는데도 시간이 굉장히, 예, 짧을 정도로 좀 아담한 캠핑장인 것 같습니다. 어, 비가 오고 날씨가 습하니까 이 모기향이 처지네요. 어, 낮에 미리 향을 좀 꼽아 놓고 어, 불을 지금 피웠는데 처져 있어요. 이 날이 습하니까 이게 좀 녹는 모양이에요.
어, 지금 한 일곱 시 한 삼십 분 정도 됐는데요. 좀 날씨가 좀 습하긴 습해요. 습하지만 음, 기분 나쁘게 습한 게 아니고 좀 시원해요 지금. 어, 안개도 좀 끼어가 있고요. 음, 잭 다니엘, 어, 일 리터를 사왔어요 오늘. 음, 얼음도 넉넉하게 꽉 채워왔습니다. 어, 초코 쿠키 몇 개 하고 혹시나 몰라서 육포도 하나 챙겨왔어요. <clears throat> 어, 콜라가 한 여섯 개 챙겨왔는데, 어, 생각보다 이거 잭 다니엘 드실 때 콜라가 좀 많이 들어가요. 저 여유있게 챙겨왔는데 좀 남을 것 같아요. 남을 것 같긴. 뭐 비율은 뭐 없어요. 그냥 눈대중으로. 콜라를 좀 많이 넣을게요. 약하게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딱 좋은 것 같아요. 어, 시원해요. 어, 기분이 사실 좀 많이 답답했는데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기분이. 어, 굉장히 좀 답답하더라고요. 이게 좀 회사 일도 그렇고, 뭐 집에도 그렇고, 좀 혼자서 좀 괜히 좀, 음, 답답함을 좀 많이 느꼈어요. 사실 뭐 집에 있으면 좀 편할 수도 있죠. 집에서 편하게 좀 쉬고, 또 아이들하고 놀고 하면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어, 또 지나고 나면 그런 것들이 의미가 좀 사실 없어요. 후회가 좀 들더라고요. 어, 캠핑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시간만 나면 캠핑을 다니나 하고, 어, 이게 비교를 해봤어요. 이렇게 캠핑을 갔다 왔을 때하고, 어, 집에 있을 때, 물론 집에 있으면 좀 편할 수는 있지만은 좀 무의미하더라고요.
어, 근데 반면에 또 캠핑을 다녀오면서 나름 또 영상도 찍고 편집도 하고 좀 뭐 직장 생활 하면서 좀 바쁠 수는 있지만 그런데 좀 활력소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아, 시간이 많잖아요. 지금 굉장히 시간이 많은데도 어, 아무 의미 없이 그냥 집에 있는 것보다 이렇게 나와서 영상 촬영도 하고, 또 진밭골 야영장도 처음 와봤어요. 어, 근처 집에서 한 십 분 거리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나름 캠퍼라면 예, 집 근처에 있는 캠핑장은 가봐야 되겠죠. 그래서 부랴부랴 급하게 예약해서 또 오늘 와봤고, 또 나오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또 물소리도 굉장히 좋고 또 시원하고. 또 제가 혼자 와서 외로울까봐 우리 큰아들이 택시 타고 또 와줬어요. 그 치킨 한 마리 시켜줬습니다. 술을 먹는다고 많이 먹었는데 반도 못 먹었어요. 한 열두 잔은 마신 것 같은데 술이 줄지가 않습니다.
공부 잘하시는데?
어, 학교 좋은 학교 나온 것 같아요.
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뭔데?
가해 학생 중에 연세대 보내는 학생도 있대.
음.
제가